문제를 파악을 해가지고 AI 거버넌스 팀이 그걸 어떻게 해결해 줄 건지 이 스텝을 거의 다 밟아요.
음. 음.
음.
근데 이러면 거의 대부분 망합니다.
음.
실패하는 원인을 피해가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개인이나 기업이 진짜로 갖춰야 되는 핵심 역량이 어떤 걸까요?
음, 음. 음, 음. 음. 기업으로만 한번 따져보면은요. 기업체 씨이오라고 생각해 보세요.
네.
우리 회사를 AI assisted company가 아니고 AI driven, 더 나아가서 AI native company로 만들고 싶어요.
음.
첫 번째 뭐 하시겠어요? Day one.
저는 우리 회사의 현 상황부터 점검을 할 것 같아요. 얼마 많으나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지금 얼마만큼 알고 있는가라는 것부터 알아야지 시작하지 않을까.
얼마만큼 알고 있느냐? 어, 그럴 수, 그것도 좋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면?
사람들이 지금 뭐, 무슨 무슨 문제가 있나?
어, 어, 무슨, 그거를 어떻게 파악하면 좋을까요?
뭘 해결해 줄까 우리가? 이런 거. 길거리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요새 요새 무슨 고민이 있냐
회사,
예, 예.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봐서 데이, 예?
예, 예. 누가? 누가?
우리 직원 중에 한 명이나 아니면 제가 씨이오니까 제가 제일 <laughs> 알아야 되니까 제 몸으로 느껴야 되니까 어 이런 문제가 있구나 이 사람들이.
예, 예. 예, 예. 네네네. 네네네. 예, 그래서 문제를 수집했어요. 그 다음에 뭘 하시겠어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회의를 하겠죠.
네.
아 이렇게 핵심 인물들끼리. 근데 우리 또 한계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 에이아이한테 한번 물어볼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 보는 과정에서 또 영감이 떠오르잖아요.
네네.
그걸 붙잡아서 또 깊이 있게 다시 또 논의를 해보는 거죠.
아, 네네네네.
네.
되게 좋은 말씀 해주셨고 너무 맞는 말씀이신데, 근데 제가 그 기업에 항상 말씀드리는 게 씨이오 분들이나 뭐 에이아이를 드라이브 하시는 분들께 항상 강조드리는 건 뭐냐면요.
네.
에이아이가 우리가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 먼저 set up하는 거. 왜 에이아이를 안 해도 되거든요. 근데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rationale을 알고 있느냐. 그 다음에 key success factor, 에이아이가 잘 돌아가기 위한 어, 성공 방정식이 있는데 그거를 잘 지킬 수 있느냐. 여기에 되게 집중을 해요, 사람들이. 지금 말씀하신 것도 사실 그거거든요.
음.
근데 이러면 거의 대부분 망합니다.
음.
제가 일부러 세게 말씀드리는 건데 이 스텝을 거의 다 밟아요. AI 거버넌스 팀을 만들고요.
음.
문제를 파악을 해가지고 AI 거버넌스 팀이 그걸 어떻게 해결해 줄 건지 이 스텝을 거의 다 밟아요.
음. 음.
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Crucial failure factor를 안 하는 게 더 중요해요, 에이아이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실패하는 원인을 피해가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부서에서 AI, AI 제일 잘할 것 같은 사람들, 아니면 부서에서 제일 젊은 친구들, 아니면 부서에서 업무량이 그래도 좀 여유 있는 사람들을 한 명씩 뽑아서 AI 거버넌스 팀을 만들거나 그걸 수집하는 역할을 시켜요. 그럼 망한다는 거예요.
음.
예. 뭐를 해야 되냐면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되게 디테일이 중요한데 각 팀장들한테 얘 팀에서 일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구야?
음.
물어보면 누구 한 명을 얘기할 거 아니에요. 걔가 제일 잘합니다. 그 친구가 제일 잘해요. 그 친구한테 AI 에이전트를 강제화 시켜버려야 돼요. 그렇게 아니 그렇게 시키면은 두 가지 효과가 생기는데 이 사람들이 에이아이의 주축이 되지 않으면요, 이 사람들이 나중에 에이아이에 대해서 어, 무시를 합니다. 왜냐하면 AI quality가 안 좋거든요, 초기에는.
반대하거나.
음.
왜냐하면 일자리 이슈도 있고 자기가 훨씬 일을 잘해 보이거든요, 처음엔.
네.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그 모자를 씌워주는 거를 할 수 있냐 없냐.
음.
그게 첫 번째 crucial failure factor냐 success로 가느냐의 분수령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고해상도로 스텝을 잘 밟아야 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분들이 주는 효과가 있어요. 아, 우리 회사가 이제 에이아이에 미친 듯이 투자를 하겠다는 뜻이구나. 저 일 잘하는 사람들이 AI 뚜껑을 쓰고 있네. 그 메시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
근데 이 두 가지를 거의 다 놓쳐요, 기업에서.
어허.
그러면 이 년 걸리고 삼 년 걸리고 digital transformation을 실패한 케이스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음.
저는 그 부분을 가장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일상에는, 개인의 일상에는 어떻게 녹이냐? 에이아이를 오늘부터 써야지, 혹은 에이아이를 나는 정말 이제부터는 좀 해박한 사람이 돼야지 라고 하면은요, 며칠 되냐면 한 삼 일 정도 그렇게 삽니다. 혹은 일주일 하다 말아요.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를 로지킴님하고 우원님하고 이렇게 어, AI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하시는 습관이 있나요? 네.
책 가끔 읽고 그리고 제가 thread 하는
네. 책, 책 어떤 거요? AI 관련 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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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AI 관련 책. 예, 예. 그리고 뭐 thread 에스엔에스 같은데
그런 거 읽고. 에스엔에스.
음.
thread에서 AI 전문가라는 사람 팔로우 해서 가끔 글 한번
어, 어, 오케이. 좋죠.
음.
읽고.
그거 너무 좋은 루틴이에요.
예.
저는 그런 에스엔에스라기보다는 직접 써보는 게 저한테는 가장 좀 빨리 와닿아서 저는 직접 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저 좋은 부분. 이게 두 개 하이브리드 된 답변을 드릴 건데 음. 제가 제일 안타까운 부분이 에이아이로 daily life를 좀 전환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지금 변호사님 말씀대로 그런 사람들 팔로우 해가지고 이런 정보를 얻기도 하고요.
음.
아니면 그냥 자기가 자기 내가 좀 쓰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섞여 있는 습관 하나만 말씀드리면 십 분 보기, 십오 분 보기, thread 보기, 책 보기를 이십 분짜리 습관을요, 십 분으로 줄이는 거예요.
음. 음.
그런 다음에 십, 나머지 십 분 동안은 책 다 덮고 눈 감은 다음에 뭘 하시면 되냐면 이거를 내일 내 생활에 어떻게 꽂을 거냐에 대한 고민을 십 분 하는 거예요. 그 습관을 안 하면은 잡학박사가 됩니다.
어.
그리고 본인 업무에다가만 쓰는 에이아이만 쓰시면은 그 방법으로 고착이 돼버려요.
음,
이게 도메인이 사일로가 돼서 가장 중요한 건데, 제가 기업에 가끔 씨이오분들 티타임을 많이 하는데요.
음.
그분들 중에서 참모들이 저한테 보내요. 우리는 제조업이니까 제조업 에이아이 관련된 얘기들로 많이 사례를 준비해 주시면 우리 사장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티타임 한번 이번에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오면은 저는 속으로는 약간 무시해요.
음.
제가 진짜 존경하는 팀의 참모들은 어떤 주문을 하냐면요. 저희는 금융업이지만 금융업 사례 말고도 다양한 사례로 좀 우리 사장님 티타임 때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요.
음.
이런 회사들이 거의 일 등 기업이에요. 왜냐하면 일 등 기업은 그 산업 내에서의 솔루션을 다 해봤거나 그것만으로는 유니크, 유니크한 솔루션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두 분의 습관이 좀 섞였으면 좋겠다.
음,
그 부분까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정말 좋은, 잠깐 정리를 하자면 진짜 좋은 음. 개인들이 어, 진짜 해볼 수 있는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아무리 에이아이 관련된 굉장히 힙하고 fancy한 기술을 딱 보더라도 봤는데 이거를 내 일상이랑 엮기는 어려우니까 오늘은 쉬자 이러면 이 습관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음.
음,
정말 fancy하고 힙한 에이아이 기술을 유튜브에서 본인이 봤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일상에 어떻게든 꾸겨 넣어보자라는 습관인 거예요, 이게.
음,
음.
뭔지 아시겠죠?
네.
음.
어, 오늘 본 에이아이 영상이 내 삶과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는 거라도 엮어보려는 훈련을 하는 게 이 습관의 포인트입니다.
음.
에이아이 컨텐츠를 항상 보시고 이렇게 그냥 흘러가시면 잡학박사가 되시니 그 말도 안 되는 내 삶과 되게 멀어져 있는 듯한 에이아이를 내 삶에 끼워 넣는 거에 본인의 스마트함과 천재성을 써보시자. 이천이십오 년엔 그 말씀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새로운 도구 활용법을 익히자 이 말씀인가요?
새로운 도구 화-, 활용법을, 어, 삶에 스며들여 보자. 지금 파워포인트 없이 회사에서 업무를 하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지금 너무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에이아이도 그렇게 될 거라고 하니 내 자신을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친한 사람으로 만드는 게 목표예요.
네. 음, 친해지자. 네,
내가 에이아이와 친한 사람이 아웃풋이에요.
네,
그리고 인풋은 내 습관을, 생활 습관을 그렇게 만드는 거고요. 그럼 인풋하고 아웃풋까지 달성이 될 거예요.
네, 네,
그렇게 온 국민이 혹은 국민의 한 이십 퍼센트라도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은요, 의도하지 않았는데 국가, 국가 경쟁력이 올라갈 겁니다.
네, 네. 대통령이 대통령께서 예, AI 수석이라는 자리를 새로 만들었잖아요.
네네. 네네.
지금 그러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지금 에이아이가 엄청 중요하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건데 과연 에이아이가 뭔데 그렇게 수석까지 만들 정도인지 예, 궁금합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아주 극단적인 예시를 들려드리면은 신호등이 지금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어, 녹색이 켜지고요.
네.
그 다음에 좌회전이 켜지고요.
네.
그 다음에 빨간색이 켜집니다. 이 순서대로 모든 신호체계가 돌아가고 있어요. 그 상태로 이제 돌아가요. 그러면은 여기서 그 다 어디 가시나요? 이거 끝나고. 어디, 어디 가세요?
저요?
예.
사무실.
사무실 어디? 서초동 양재역.
양재역. 예.
어, 여기서 양재역을 가는 시간이요. 그 신호체계가 막 걸쳐져 있는 사회에서 이동하는 것과 신호체계가 없이요.
네.
신호체계가 아예 없어요.
네.
좌회전, 우회전, 직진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도시가 있습니다. 어떤 도시죠? 자율주행이에요. 자율주행은요, 신호체계가 없어요. 자율주행 도시를 미국에 가보시면은요, 빨간색, 녹색, 어, 그 다음에 좌회전 신호를 지킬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왜냐하면 전부 다 셀프 드라이빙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동시에 합니다, 그들이.
음.
예, 왜냐하면 이게 풀 인공지능으로 자율주행을 하게 되면은요, 직진, 좌회전, 우회전을 동시에 합니다. 그럼 이 사회가 어떻게 되죠? 굉장히 효율적으로 돌아가요.
네.
양재역이 더 빨리 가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직진 좌회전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솔직히 아 이때 가도 되는데 신호 때문에 기다리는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밤이건 낮이건 아침이건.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케이스가 이제 구글에서도 사례가 나옵니다. 훨씬 이동 시간이 빨라진다고. 이게 그거예요. 커뮤니티가 에이아이화 되면은 훨씬 효율적인 사회가 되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일상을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효율화해서 바꿀 거예요. 효율성에는 아무도 어, 이길 수 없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에이아이란 도구란 툴이 국가의 굉장히 중요한 엔진인 거죠. 그런 측면에서 어, 나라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마 드라이브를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에이아이가 가장 빨리 많이 바꿔놓을 산업은 어떤 것이 될까요?
네. 예를 들면 저는 이걸 여쭤보고 싶어요. 미국에서 electricity, 전기가 나왔을 때요. 전기라는 기술이 와, 우리 세상을 얼마나 빨리 바꿀까 했거든요.
음.
전기가 나오고 나서 제일 빠르게 전기가 adoption 돼서 나온 제품이 혹시 뭔지 아시나요?
형광등?
형광등, 그쵸. 라이트 벌브가 있고요. 그럼 왜 그게 제일 좋았을까요?
이, 일을 할 수
밤에 뭐 해야 되니까?
예, 생산성이 좋아지고 돈이 묻어나는 기술이에요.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죠? 그 다음이 그 순서가 딱 있습니다. 정확하게. Electricity가 나가고요. 그 다음에 light bulb가 나가고 그 다음에 냉장고, 세탁기 이렇게 가요.
음.
근데 세탁기는 또 엄청 가파르게 올라요.
음.
왜 가파르게 올랐을까요? 세탁기라는 어떻게 보면 산업은 왜 이렇게 사람들이 빨리 했죠? 왜냐하면 여성들이 지금은 남녀가 다 당연히 빨래를 해야 되지만 그 당시에 여성분들이 많이 했는데 여성분들의 시, 시간을 free up 해주는 거예요. 자유롭게 세탁기가.
음.
여권 신장도 가능해지고. 그러면 전기라는 기술은 에이아이거든요. 어떤 산업에 가장 빨리 적용될 거냐는 어떤 산업인지를 지금 미리 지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음.
어떤 산업이 제일 빨라질까요가 아니고 뭐가 가장 빨리 에이아이가 수익을 가져다 줄 거냐와 사용자가 에이아이가 사용자를 가장 빨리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산업이 뭘까?
아. 음.
음.
뷰티가 될 수도 있고요. 뷰티에서 엄청 씁니다, 지금 에이아이. 마케팅에서는 에이아이를 육 년 전에 써, 쓰기 시작했어요.
음.
마케팅, 마케터들은 버튼 딱 누르면은 지금 디지털 마케팅이 크리에이티브가 막 나가요. 왜 그럴까요?
음.
마케팅이 돈이 굉장히 흔한 산업입니다.
아, 돈이 몰리는 곳.
예, 예. 그래 돈이 몰리거나 아니면 사용자 경험을 진짜 현격하게 편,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거. 셀프 드라이빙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런 측면이라고 보시면은 지금 어떤 산업이 에이아이가 바꿀 거냐는 되게 패시브한 관점이고요.
음.
우리 산업부터 에이아이로 바꿔야겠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지금 드라이브를 빨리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산업 쪽에서 그렇게 빨리 변한다면 음. 개인들의 삶에서는 어떻게 가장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을까요?
제가 그거를 지피티보다 더 좋은 답변을 낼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없네요.
인텔리전스라고 하죠. 지적 능력에 있어서는 지금 맥킨지의 어떤 시니어 파트너님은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기업 전략 분야에 있어서는 에이아이가 나보다 똑똑하다.
음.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얘기냐면은 기업 전략을 하는 분이거든요, 그분이. 그 분야에 있어서는 나보다 똑똑하다라고 얘기할 정도 수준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일상을 얼마나 많이 바꿀까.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예.